아, 힘들어요.
저희 혹시 주스 없나요? 목이 나 올 때마다 주스를 찾아.
아, 진짜 한,
아니, 우리 두 명 가서 갖고 올래? 탈락한 두 명?
어, 나 좋은 거 같아. 갔다 올게. 그래, 그래, 그래. 너무 힘들어.
틀리신 분이 가는 거예요?
그래요, 그래요.
우리는 뭐.
눈치껏 가자, 그냥. 갔다 오자. 난 여기가 너무 불편해.
가왔다 뜨면 성공했겠지. 사랑해!
소녀시대라고 했으면서.
예나야, 개인기 없어?
개인기.
성대모사 같은 거.
와, 나 진짜 아무것도 없어.
너 예능을 하려면 그런 거 하나쯤 있어야지.
이 선배 아빠가.
우와.
채원 씨 있잖아요.
채원이 뭐야?
성대모사.
리정 개인 캐스트 실패.
왜 자꾸 리정이래, 너. 지도 실패하면서 자꾸 리정이라고 그래. 진짜?
채원이 아까 성공했잖아.
빡세다. 우,
너, 너, 우, 우, 우.
우, 비호감, 우.
어머? 어머, 어머, 어머? 너? 얘 진짜? 야, 내가 멤버 이름 좀 틀렸다고. 나 진짜 나 서운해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떻게 됐어요?
다들 어떻게 되고 있어요?
기다리고 있어. 기다리고 있는.
아무것도 안 했어요.
개인기 하고 있었어.
아, 진짜? 한 명씩 다 했어.
나 성대모사 하나 할 수 있어.
뭐?
근데 다 편집당했어, 어딜 가든.
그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누군데?
뿌치 파치 뿌치 파치 난까다 민정 나래프 민정 난까다 민정 나래프 민정.
저 한 번만 더 갔다 와도 돼요?
진짜 봐봐, 똑같아.
뭔데?
그 거침없이 하이킥의 서민정.
알아, 알아. 서민정 쌤.
그거 생각하고 들어볼게요. 한 번 더 해주세요.
생각하고 들어보는 거.
나, 나 할 수 있어. 아이들 민, 민니 언니.
해봐. 어.
어려워, 이거.
얼굴 왜 가리는 거야?
몰라, 그냥 뭔가 이렇게 하면 더 잘 나올 것 같아. 리정 개인 캐스트 실패.
아, 또 리정이라 하네, 진짜. 또 리정이라 그래, 너.
아니, 이게 입에 잘 붙어.
그게 웃겨. 리정이라고 하네.
이게 입에 잘 붙어.
김채원도 실패면서.
하트.
나 왜 해준 거야?
마무리.
나 왜 줬지? 홀려서 했네.